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동산지기입니다.
막내 중개사입니다. 지기사님, 오늘 여기는 어디죠?
여기는 저희 그 사무실 나우바리 사가정역입니다.
여기 오늘 어떤 매물이에요?
오늘은 좀 여러 이제 뭐 콘텐츠 뭐 소재 뭐 다양하잖아요.
네.
다양한데 오늘은 그래도 좀 안 해보신 것 같아가지고 여태 제가 발품 막내 중개사님 쫙 봤어요.
네. 네. 아니, 지기사님, 말이 너무 많아요.
아, 말이 많아요.
빨리 해주세요, 빨리.
아, 단기 임대입니다.
단기임대.
예, 단기 임대입니다.
단기 임대는 뭐 정확하게 뭐 며칠부터는 단기 임대라고 그러는 거예요?
보통 저희가 단기 임대라고 하면 그래도 최소 그래도 고시원이 아니잖아요.
네.
고시원이 아니니까 그래도 한 3개월 이상.
3개월 이상.
그래서 최소 저는 이제 6개월을 이제 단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일단 여기는 보니까 옥탑방이에요.
예, 옥탑방입니다. 옥탑방.
옥탑방 단기도 뭐 드문드문 가끔 나오는데 여기 옥탑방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옥상 공간이 이거는 이제 개인 단독 사용 가능한 공간이.
예. 저희가 이제 옥탑방을 한번 두 번 찍었잖아요.
네.
두 번 찍었는데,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글쎄요, 일단은 뭐 막내 중개사님 평가를 해주시고,
아니, 개인 사용이 가능한 곳이냐고요.
그럼요. 개인 사용하죠. 여기 앞에 보시면 저기 문 앞에서부터 이거 잠그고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아, 어, 음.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개인 사용은 가능하고요.
여기 집 사용하시는 분은 아주 빨래 널 걱정을 안 하셔도 되겠어요.
네, 빨래, 아, 여기 다 빨래줄이에요. 빨래줄에다가 여기 개인 옵션 저기
이거 옵션이에요? 건조대?
건조대까지. 그렇죠.
이 빨래 집게는요?
빨래집게 뭐 다 쓰세요. 그냥 쓰시고 뭐 남으시면은 뭐,
이거 잘만 쓰면은 되게 낭만 있을 것 같아요.
예, 낭만 있죠. 낭만 있고 일단 부담이 없습니다.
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단열에 아주 주인분이 신경을 쓰셨어요.
예, 아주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보니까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벽으로 돼 있는 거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가건물이잖아요.
네. 네.
근데 생각보다 춥지가 않아요.
여기 그 주인분이 이번에 사람 나가고 나서 싹 공사를 하셨어요.
네. 네.
그래서 뭐 따뜻하잖아요.
여기 카메라를 보고 말하셔야죠, 지금. 어디 보고 말하시는지.
아, 지금 제가 좀, 아, 제가 조금 지금 사실 좀 불편해가지고, 아, 예, 지금 조금 제가 좀 숙이고 있잖아요, 지금.
한두 번 찍는 것도 아니고, 이제는. 예? 네. 아, 키가 크셔서, 역시. <laughs> 저는 어떻게 천장이 닿는 집이 없네요.
아, 그러게 말입니다. 참, 아.
네. 일단은 보시면 싱크대 새 걸로 교체하신 걸로 보이고요.
네.
그리고 이 정도면 한 평에서 두 평 정도 나오는 거실 겸 주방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그렇죠.
무릎이 아프세요? 바람이 많이 불어서?
아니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그냥 조금 이러고 있겠습니다, 저거.
그 방으로도 이제 들어가 보시면 방도 그냥 불 한번 켜주시고, 방도 그냥 딱 이불 피고 그냥 잠만 잘 수 있는 단기방이잖아요.
예, 가보시죠, 한번. 예. 네. 네. 예, 단기방으로 쓰시기에는 정말 최고인 것 같습니다.
이게 몇 평 정도 되죠?
그래도 한 2평 이상 나오지 않을까요? 방 내부만?
그러니까 이불 딱 피고 그냥 잠은 충분하게 잘 수 있고, 옆에 헹궈 놓고 하고 하면은. 근데 이제 지기사님이 지금 머리가 다 차나요?
아, 예, 지금 키를 줄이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지기사님이 키가 몇이었죠?
188입니다.
여기는 이제 188 이상을 이렇게 구부려야 된다라는 거.
참. 예, 조금 살짝, 아니, 운동 이렇게. <laughs> 운동 이렇게 하시죠.
<laughs> 그리고 이제 안으로 화장실, 여기 옆으로 화장실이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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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앤티카입니다.
화장실도 보니까 이게 완전 다 가건물이에요.
예, 가건물이에요.
아니 근데 생각보다 안 추워요.
예, 안 춥다니까요, 이 집이.
이유가 뭐지? 일단은 옆에 세탁기.
예.
근데 진짜 좀 열악하긴 한데 이거 안 바꿔주나요?
이거, 저희가,
네, 구독자분이 계약하시면 이거 바꿔줄 수 있잖아요. 저는 전자레인지 바꿔준다 그랬는데.
와, 진짜 대단하시다. 알겠습니다. 제가 그러면은 특별히 한번 구독자분이, 유튜브 구독자분이 하신다고 하면 제가 교체 쪽으로 한번.
네, 구독자분이. 네, 네, 알겠어요. 네네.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는 변기가 있는데, 제가 카메라를 받아서 안쪽으로는 변기가 있고, 전체적으로 이제 조금 열악하긴 한데 아무래도 이제 단기방이다 보니까 충분하게 고시원보다는 나은 것 같습니다.
어우, 서울 지역에서 솔직히 고시원 가격보다 아마 이 집이 더 쌀 겁니다.
네. 그래요, 그래요. 이게 그래서 가격이 얼마죠, 지기사님?
제가 어떻게 나가서 설명드려야 되나요? 어떻게?
아, 예, 나가서 한번 설명해 주시죠.
아, 전 진짜. 아이고.
아, 이따 설명, 무슨 이따 끄면 되잖아요.
아, 그럼. 아. <laughs>
일단은 고시원보다 훨씬 나은 게 이런 운치 있는 view에 이런 공간, 이게 옥탑방이랑, 아니, 저기 고시원이랑 비교가 안 되죠.
네. 네. 아유, 근데 반지하보다는 그냥 위에 조금 춥고 조금 저거 하더라도 좀 시원한 공기 마시면서 건강을 생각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그쵸. 이제 여기 집 같은 경우에는 주인분이 지기사장님을 전적으로 믿고 계시잖아요.
예, 믿고 계십니다.
예, 가격을 이제 지기사장님이 정해주는 대로 하겠다는데, 지기사장님 여기 얼마 해주실 건가요?
아, 지금 아직도 좀 못 빼는 것에 대해서 저 주인분에게, 천호동 주인 사모님께 죄송하다고 먼저 말씀드리고,
네. <laughs> 저는 빨리 말씀하세요.
지금 임대료는 제가 일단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100에 20에 맞춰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빨리, 빨리. 100에 20, 관리비 없이.
네. 관리비 없이.
애완동물은요?
오케이 하겠습니다.
오케이?
네.
오케이.
네네.
그럼 100에 20만 원에 애완동물 가능한지.
네.
이제 다음 집으로도 가보실까요?
예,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래 빨리 해야 되는 거야, 근데?